흰색 부직포에 대한 설명. 안녕하세요. 삶의 텃밭 강산재입니다. 오늘은 월동작물 보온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요즘 흔히 듣는 얘기가 이상기후란 말이죠. 평균 기온이 오른 가을과 겨울철의 온난화 문제, 가뭄이나 집중호우 등 강수 패턴의 변화 문제, 극도의 폭염과 한파가 닥치는 문제 등이 늘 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사계절이 뚜렷한 중위도에 속하는 우리나라는 가을과 겨울의 온난화 현상은 월동작물이 겨울을 보내며 갖는 휴면기와 춘하철이 vernalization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봄에 찾아오는 급변하는 고온과 저온의 롤러코스터 현상은 많은 피해를 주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생육기간이 길어지는 좋은 점도 있긴 합니다. 우선 따뜻한 겨울이 됨으로써 겨울 평균 기온이 일, 이 도 정도 오르면 생육기간이 그만큼 늘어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확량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지만 동절기 웃자람으로 봄이면 꼭 만나게 되는 늦서리나 늦추위로 인해 삼십 퍼센트 정도 수확량 감소를 겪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월동기간 중 동해 피해 위험이 상당 기간 존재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평균 기온은 지난 백 년 동안 일 점 오 도 정도 상승하여 세계 평균의 두 배 정도 올랐다고 합니다. 약 한 달 정도 겨울이 짧아지고 반대로 한 달 정도 여름이 길어질 것이란 전망도 심심치 않습니다. 지금 남부지역의 주종인 난지형 마늘 재배지가 북상하여 중부지역으로 올라오는 등의 재배지역 변화가 예측되는 상황도 눈여겨보아야 하겠습니다. 월동작물은 일단 어느 정도의 추위까지는 스스로 버텨낼 수 있는 작물을 말합니다. 마늘, 양파, 시금치, 봄동 등이겠죠. 그러나 엄청난 추위를 동반한 한파가 불규칙하게 닥쳐도 가능하느냐 하면 그건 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작물별 동해 한계온도는 제시되는 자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또한 지역, 품종, 환경, 측정 조건 등에 따라서도 다를 수밖에 없기도 하고요. 마늘 하나만 보더라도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십이 도, 영하 십오 도에서 영하 십칠 도, 난지형은 영하 오 도에서 영하 육 도, 한지형은 영하 칠 도에서 영하 팔 도라는 수치도 보입니다.
또한 노지 무피복 재배인 경우와 비닐 멀칭 후 파종한 경우도 상당한 차이가 있겠고, 겨울에 눈이 오지 않아 쌓이지 않았을 때와 눈이 십 센티미터 정도 쌓였을 때 상황도 무시할 수 없는 환경이 되겠기에 모든 작물들의 수치상 동해 한계 온도는 적당히 참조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월동작물은 웬만하면 스스로 월동을 한다 하겠으나 워낙 오랫동안 사람에 의해 인위적 보온을 받아온 관계로 이에 길들여져 예전과는 다르지 싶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실제 보온 부직포를 덮었을 때와 덮지 않았을 때 생육 상태를 보면 눈에 띄게 자람과 수확량, 품질에서 차이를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때문에 많은 텃밭에서 부직포 보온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의 경험적 느낌으로 부직포를 씌우는 것이 월등히 좋은 결과를 보인다고 합니다. 우선 뿌리 발달이 양호해 영양 흡수가 좋아 잎의 구엽 현상이 줄고 녹색이 뚜렷한 일반적으로 건강한 상태로 잘 자라며 이에 따라 수확량도 훨씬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농가에서 비용과 일거리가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부직포를 씌우는 이유이지 싶습니다. 오늘 얘기는 월동 중 보온과 부직포 얘기지만 작물에 따른 각각의 동해 한계 온도에 대한 이해는 꼭 필요하겠습니다. 자연 상태에서 월동이 전혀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인위적인 보온을 해주면 그에 비해 상당한 이점이 있는 것도 분명합니다. 첫째, 부직포를 덮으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일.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한 추위와 온도 변화에 따른 스트레스를 막아주어 좋은 품질을 고르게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겨울 가뭄에 잘 버틸 수 있으며 많은 눈과 적은 눈에도 어느 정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삼. 영하권의 건조한 찬바람으로부터 작물을 보호해 줍니다. 이 상황이 동해 있기 딱 좋은 경우가 되겠습니다. 사. 갑자기 닥치는 늦서리나 꽃샘 추위에서 작물을 보호합니다. 이때 역시 생각보다 많은 피해를 입게 됩니다. 오. 추비를 일찍 줄 수 있고 생육기간 확보가 늘어나 품질 좋은 것을 조기 수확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직포는 언제 덮을까요? 부직포 덮는 시기 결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일찍 덮으면 웃자람이 생겨 오히려 월동에 방해가 되거나 병충해에 노출되기 쉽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늦게 덮으면 한두 차례 추위를 겪는 바람에 동해는 아닐지라도 냉해 정도는 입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생육에 나쁜 영향을 주게 됩니다.
보통은 십일월 하순부터 십이월 초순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땅이 얼기 전이며 영하권이 계속 이어지기 전이 부직포 덮는 시기로 좋습니다. 산간이나 고랭지라면 보통의 경우보다 더 빨라야 하고요. 남부 따뜻한 곳이라면 십이월 중에 해도 좋으며 밤에는 덮고 낮엔 열어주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게 됩니다. 셋째, 부직포 종류와 규격은 어떤 것이 좋을까요? 부직포는 제곱미터당 무게 그램으로 나타냅니다. 단위는 그램 per 제곱미터입니다. 폭과 길이는 필요에 따라 정하면 되는데 두둑보다 여유를 둔 조금 넓은 폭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흔히 쓰는 규격은 사십 그램입니다. 이보다 조금 얇은 삼십 그램을 사용하는 분도 있지만 중부지역이라면 사십 그램이 무난하지 싶습니다. 통상적으로 사십 그램 흰색 부직포를 활대 없이 이불 덮기 했을 때 외기보다 칠 점 육 도 상승한 실험치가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한겨울 밤중에 외기온도가 영하 십오 점 육 도 정도로 한파가 돼도 부직포 안의 온도는 칠 점 육 도 높은 영하 팔 도가 돼 동해 한계 온도를 버틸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이때 부직포 가장자리는 흙으로 빈틈없이 덮은 상태이고 벽돌을 촘촘하게 놓은 경우이거나 흙을 군데군데 덮어준 경우는 아무래도 찬바람이 들어갈 터이니 이보다 더 저조한 효과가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체감적 보온 효과로 느끼는 정도는 이십 그램에선 삼 도 상승, 삼십 그램에선 오 도 상승, 사십 그램에선 칠 도 상승 정도로 기억하시면 좋지 싶습니다. 이건 정확한 건 당연히 아니고 추론적 온도입니다만 어느 정도 감은 오지 싶습니다. 다만 저희 경험상 따뜻한 남부가 아니라면 이십에서 삼십 그램보다는 사십 그램이 더 좋다는 생각입니다. 넷째, 부직포를 덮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흰색 부직포는 어느 정도의 햇볕이 들어가면서도 바람과 수분을 완전히 막지 않는 장점을 가지면서도 보온성을 유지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장점은 어떻게 설치하느냐에 따라 사뭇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여러 형태를 취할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다음 두 가지 중 하나이지 싶습니다. 먼저 부직포 그대로 이불 덮듯이 덮는 이불 덮기입니다. 여기 사용된 이불 덮기라는 용어는 마땅한 것이 떠오르지 않아 제가 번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임의로 정한 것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덮기라는 말이 있다고 들었습니다만.
이 방법은 일단 노동력 감소라는 측면과 작업이 쉽다는 장점 때문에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씌우고 벗기는데 엄청 쉽고 간편합니다. 다만 가장자리 마감을 완전 흙 덮기, 띄엄띄엄 흙 덮기, 벽돌 놓기, 고정핀 사용하기 등에 따라 보온 효과 차이가 상당히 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 경우 흙 완전 덮기가 좋은 줄은 알지만 노동시간이 많이 들고 흙에 의해 부직포가 오염돼 재사용이 곤란한 경우가 많이 생겨 벽돌 놓기를 하는 편입니다. 이불 덮듯이 덮는 이불 덮기 위해 눈이 쌓여 이불 역할을 더해줌으로써 보온 효과가 증가하는 덤까지 생기긴 합니다만 폭설이라면 눈무게 걱정이 있습니다. 눈이 많으면 보리농사 풍년이란 말 들으셨을 겁니다. 바로 눈이 이불 역할을 해 보리가 추위를 잘 견뎌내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활대를 이용한 아치형 덮기입니다. 아치형으로 만들면 작물의 잎이 부직포에 닿지 않는 장점과 눈 무게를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점 때문에 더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불 덮기에 비해 보온 효과도 더 좋습니다. 그러나 노동시간과 자재 비용 부담이 상당히 늘어납니다. 아주 적은 텃밭이라면 몰라도 보통은 선택하기 쉽지 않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다섯째, 부직포는 언제 벗길까요? 정답은 추위 걱정이 없을 때죠. 그렇다고 늦으면 절대 안됩니다. 때문에 정해진 날짜는 없습니다. 그래도 살핀다면 중부지방은 이월 하순부터 삼월 초순쯤입니다. 남부지방은 이월 중순부터 이월 하순 정도면 좋습니다. 이 또한 그해의 온도 변화에 따라야 하겠고요. 당연히 늦추위가 있다면 예정일을 늦춰야 될 것이고 밤 기온이 영하 오 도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때가 좋지 싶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모두 한꺼번에 벗겨버리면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야간 추위 때문이죠. 최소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여유를 두고 낮엔 벗기고 밤엔 덮어주는 방식으로 외기에 천천히 노출되는 적응 과정을 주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번님들 고맙습니다. 늘 평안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